부산이 빠르긴 하네.
응, 응, 그치. 응, 응, 응.
This is 시바 마시루. 시바.
응.
Okay, thank you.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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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손높이는 말이 안 돼요, 진짜. No. 뭐야? No, no. 이거 분위기가 심각해지는데요.
그치, 어. 응, 응, 응.
좀 쉽게 바뀌긴 하네. 또 받았습니다. 뭐지?
<laughs>
결혼식 행렬처럼 자연스럽게 뒤에 이제 우리 people들이 또 붙어요. 저기요.
응,
차와. 아, MBC 태어나. You know, you hairstyle very. 바람머리에요. Hairstyle very. 5분 정도 걸리지 않을까. 15분. 네, 왜냐면 바뀌니까.
응, 응,
형님,
응, 응,
다 행복해 보이잖아. 바이바이. 와, 잠깐만.
응,
Hello. 와, 저런 거 너무 새롭다.
응, 응,
근데 냄새는 약간 그 진짜 세탁방 냄새 나는데?
응, 응,
마스터를 찾게 해서 조금 who is master? Who is master? 아, 네.
응.
맞아요, 맞아요. This water is purified water. 아, 깨끗한 물 쓰는구나. 아, 마스터예요. 이분이 연차가 좀 오래돼 보이시더라고요. 그렇지. 네.
이제 해본다 내가. <laughs>
나 그 선생님 대화 잘하고 재밌었어요.
광순이. 응.
그런가?
영자 씨도 말을 꺼내야
얘를 나가서 하고 오던지. 여기 잠깐 멈춰놓고.
와, 그래도 되겠다. 아니, 이거 되게 오래 걸려.
그래.
와, 나 근데 걱정되는 거.
응. 내가 마치 영표라서 지금 보일 수 있어도 나는 다시 지금 시작한다고 또 오늘 또 다시 시작하는 영자가 좀 아쉬워서요.
아니야, 아니야. 응.
처음 데이트를 제대로 임하지 않은 거에 대해서 아쉬워서.
그러면 그냥 거기서 끝나는 것 같아. 그냥 우리가 이성적인 걸 못 느껴.
당연하지.
이성으로.
네, 영자 씨가 그래도 많은 움직임을 스스로 했고 그래서 이렇게 노력하는 만큼 거기에 대한 보답이 있으니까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오, 왔네.
어? 그러니까 너무 많은 얘기, 물론 그거를 다른 사람들로부터 들은 얘기를 가지고 내가 판단을 하면 안 되는데 나가기 전에 제가 이제 옥순이랑 잠깐 데이트, 발코니에서 얘기하자고 했.
발코니에서. 그래서 지금까지는 없다 이거잖아요.
지금까지는 지금까지 는이고 우리가 그러니까 어제니까 엊그저께로 가면 2대1 데이트를 했었고 제가 물어봤었어요.
그리고 응.
그러니까 옥순님 자기소.
이게 당김. 시원하게 한 잔 먹어. 개 시원해. 어,
아, 맛있다. 아, 맛있네.
맛있네. 이거
야, 난 사투리 쓰는 것도 아니다.
자기 사투리 많이 써.
<laughs> 아니야, 진짜. 난 진짜 사투리 쓰는 것도 아니잖아.
자기 많이 쓴다니까? <laughs>
<laughs> 아, 못 비벼 먹어.
응?
<laughs> 내가 먹었던 건데. 고마워. 내 입에 들어갔다 나온.
응.
나 맛에 소스가 칙칙히다.
응.
네.
<laughs> 이게 그건가?
양곱창.
음.
정말 아니다. 음,
자기가 말한 대창이 이거야.
맛있겠다. 아, 평일날 안 먹었던 이,
어머니, 그럼 설사하는데 괜찮나?
아, 괜찮습니다. 맛있게 먹기만 하면 돼요. 아, 음, 아유,
음, 너무 맛있어요.
맛있지?
음, 맛있어.
가자.
저기 진짜 맛있대. 어, 쉣. 전화 한 통 드려.
남은 좀 비벼갖고 물어.
네. 음, 우와. 어머, 어머.
음, 맛있다.
음,
김치 맛있겠다.
아, 이제 맛있지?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아, 이모, 이거만.
이것도 맛있고,
네.
다 맛있는 거지.
그러니까, 너가 처음 맛있어.
<laughs> 음, 먹으면 돼, 이거.
꼽아줄까?
에?
신경채 꼽아줄까?
천천히 먹어.
너무 맛있어서 그만. <laughs>
상추하고 당귀하고 깻잎하고 사갖고, 어?
예, 거기 가요.
딱, 뭐?
오.
어. 이거는 그냥 먹어라.
아, 네.
그냥 그대로 먹고 싶은 거 말하면 돼. 자, 아까 전에 이거를 여기에 찍어갖고 먹어도 되고.
네.
아, 이거 진짜 맛있네. 좀 밥 있더만.
응.
엄청 멋있지. 자막으로 와.
엄마가 자식 위해서 김치 주는 거
어.
근데 아까 그랬잖아.
정말.
이모 보니까 엄마 생각난다고.
내 65이다.
응. 응.
엄마보다 나이 많다. 하고 같이 딱 올리.
아,
네.
근데 이게 맞지.
봐봐, 여기가 다 찍잖아.
아까 그 사람들이야. 우리 앞에 찍었던 거야.
<laughs> 아, 그래?
또 앞으로 와가지고 찍는 거야.
우리가 앞으로 가자.
아, 지금.
아, 벚꽃 대박이다.
근데 진짜 많이 폈다. 부산이 빠르긴 하네.
응.
여기 회가 많이 들어오나 보다. 네. 여기 미역국 나왔어, 미역국.
먹어볼게요.
좀 짜다.
진짜?
좀 짜다. 국물이 가르쳐줘.
오늘은 혼자.
음.
맛있어?
어. 맛있어.
음. 하이볼. 맛있네, 여기 하이볼.
아, 맛있다.
대박. 잘 잠오네.
어?
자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국밥이랑 이렇게 다르네. 와, 너무 맛있는데? 기분 좋아지는데?
아예 따로 꺼 먹을까?
이게 뭐지?
이건 땡 꿀맛이구만.
막 그렇게 세진 않네. 그 매운맛이 별로 없네.
응, 응.
향은 있는데.
야, 씨, 짜증나.
When the bass gets bumping up in the club.
나의 이별은 이토록 왜
<laughs> 응.